4. 도형의 이동 페이지 307. 이제 제일 쉬운 단원 마지막 단원 하나 앞두고 있네요. 1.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 이건 우리 중학교 때 다 하던 거예요. 자, 점 x, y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된다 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옮겼냐면 x축으로 마3만큼 y축으로 2만큼 이렇게 옮겼다는 얘기죠. 예제 문제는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0,0이 마이너스 3, 2 이렇게 되겠죠. 또 얘도 여기다 마3 하면은 0, 플러스 2 하면 여기다 플러스 2 하면 1 이렇게 되겠죠. 너무나 쉬운 문제. 867번 볼게요. 이렇게 옮긴대요. 그럼 3에다 무슨 짓을 해서 6이 됐을까요? 플러스 3을 해서 6이 됐겠죠. 그 다음에 2에다 무슨 짓을 해서 마이너스 1이 됐을까요? 마이너스 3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됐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게요. X에다가 플러스 3을 해서 1이 됐다. Y에다 마이너스 3을 해서 2가 됐다. 그럼 x는 얼마입니까? X는 마이너스 2, y는 5 이렇게 되겠죠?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5. 도형의 평행이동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본다면 도형은요. 그냥 점은 플러스 3 하면 플러스 3이 바로 적용이 됐잖아요. 얘에서 플러스 3 하면 플러스 3이 바로 붙었는데 도형의 평행이동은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Y는 2x다 라는 직선을 평행이동했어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하면 어떻게 나오죠? Y-y좌표는 기울기 x-x좌표 이렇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하면 마이너스 n, m 마이너스 n 이렇게 된다는 얘기. 도형할 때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 자, 그러면 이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Y 마이너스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이거 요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요거 정리하면 뭐가 되나요? Y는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1 그 다음에 얘도 플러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y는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이동을 시킬 거냐 하는 얘기죠. 그죠? 얘는 어떻게 평행 이동을 시킬 것이냐? 얘 역시 x 대신에 x-1, y 대신에 y 대신에 이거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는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 x 마이너스 1 플러스 3. 얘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얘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얘 정리하고 나면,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면 y는 x제곱 이렇게 됩니다. 869번 볼게요. 자, 얘가 요런 직선이 있었는데 x축으로 마삼만큼 y축으로 5만큼 평행 이동한 점이 얘를 지난다. 그럼 평행 이동 먼저 생각을 할게요. 자, 2하고 x 플러스 3 부호 바꾸고 마이너스 4하고 y 마이너스 5 플러스 k는 0 한 개 뭘 지난다? x 대신에 마이너스 5, y 대신에 2를 대입해서 정리를 한다. 그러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8 플러스 26 플러스 k는 0. 그래서 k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정리됩니다. 자, 871번 볼게요. 얘가 요렇게 이동됐다는 얘기는 x방향으로 A, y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켰다는 얘기네요. 자, 그러면 얘 원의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면서 반지름이 2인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변화를 시켰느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그럼 이렇게 갔겠네요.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 플러스 3의 제곱 은 4. 자, 얘를 조금 정리를 할까요? 다시 얘를 이렇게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면 얘가 되겠죠? 그지? 이렇게 표준형으로 얘를 고쳐놓을게요. 그런데 지금 얘가 평행 이동했더니 얘가 됐다는 얘기죠. 얘를 고친 거예요. 이렇게. 얘랑 얘랑 지금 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두 원이 같다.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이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2 플러스 a의 제곱일 거고 얘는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의 제곱이 4. 그죠? 그러면 꼭지점이 얘는 2 플러스 a 콤마 꼭지점이 b 마이너스 3. 꼭지점이 이렇단 얘기 아니에요? 그게 뭐다? 0,2. 요 꼭지점하고 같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a 값은 얼마? A 값은 마이너스 2. 그죠? 얘가 0이니까. 그 다음에 b 값은 얼마? 5. 그래서 뭐 물어본 거예요? A 플러스 b? 얘네들 더하면 얼마입니까? 3. 이렇게 결정이 되겠네요.
그죠? A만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얘 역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얘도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칭 이동 볼게요. 대칭 이동. 자, X축 대칭이다 라는 얘기는 자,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본다면 여기 있는 점을 X축으로 대칭시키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럼 X좌표는 그대로이지만 플러스였던 Y가 마이너스 Y가 되겠죠. 그지? 그래서 X축 대칭이다 라는 얘기는 Y만 마이너스로 바뀐다. 반대로 Y축 대칭이다. 그럼 다른 색깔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있는 점을 Y축을 대칭으로 이렇게 바꿔서 그리면 Y축은 그대로예요. 그죠? 근데 X가 여기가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로 바뀌죠. 이렇게 바뀌겠죠. 자, 원점 대칭이다. 무슨 얘기예요? 원점 대칭이면 얘가 여기로 오는 거죠. X도 Y도 부호가 다 바뀌겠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다. 무슨 뜻이냐? 이렇게 두 개 수직선이 있고 Y는 X의 대칭입니다. 그죠? 그럼 만약에 여기에 3,1이라는 점이 있어요. 그럼 어디로 가느냐? 여기로 갑니다. 어디? 1,3이라는 점으로 갑니다. Y는 X 요 직선에다가 대칭 이동을 시키면 그렇게 갑니다. 요로 이동을 해갑니다. 그럼 X좌표랑 Y좌표가 뒤집어지겠죠. 그 다음에 Y는 요거 조심하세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이면 어떻게 되느냐? 얘를 대칭 이동을 시키고요. XY 위치를 바꾸는데 부호도 같이 바뀝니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위치도 바뀌고 부호도 바뀌고 둘 다 바뀌어. 요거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한다 라는 얘기는 일단 숫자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라. 자, 그 다음에 점 A, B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있는 점이 있어요. 얘가 뭐였냐면 점 P였어요. 그런데 이 점 P를 점 A, B, 임의의 점 A, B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일로 와. 길이가 똑같이 여기로 이동을 한단 말이죠. 요 좌표가 x', y'. 그러면 이 A, B라는 얘는 뭐냐면 두 P랑 P'이라는 얘 선분의 중점이다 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당연히 가운데 있겠죠. 여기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중점에 위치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직선에 의해서 어떻게 대칭 이동이 되는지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얘가 P가 P'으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자, 요 중점, 요 중점이겠죠. 요 중점은 뭐야? 2분의 X좌표의 합, 2분의 Y좌표의 합. 그걸 알고 있겠죠. 그지? 그 다음에 이 중점도 어딜 지나요? 이거, 요 직선을 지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의 중점이 P, P'의 중점인 얘가, 중점이 얘네들이죠. 얘가 요 직선을 지난다. 그러면 대입을 해주세요. X좌표는 여기에, 중점의 Y좌표는 여기에 요렇게 대입을 해줘서 식 하나 끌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요렇게 한번 고쳐볼게요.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요 직선하고 주어진 직선 얘하고, 그지? 그 다음에 P, P'이라는 직선하고 얘네 둘이 수직으로 만난다. 그럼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뭐다? 마이너스 1이다. 수직이면 마이너스 1 기억하고 있죠? 수직으로 만났을 때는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요거 생각하고 있으면 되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해요? 얘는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그죠? P, P' 직선의 기울기. 그 다음에 얘 기울기는 요거잖아요. 요거. 얘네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다. 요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873번 한번 봅시다. 점 3, 마이너스 6을 x축 대칭한다. 어떻게 풀어라? X축 대칭이면 y값만 바뀐다. Y값만 부호가 바뀌겠죠? 이렇게 되겠죠? Y축 대칭이다. 어떻게 바뀐다고? X만 부호가 바뀌겠죠? 원점 대칭이다. 둘 다 부호가 바뀌시면 됩니다. Y는 X 대칭이다. 숫자가 바뀌면 됩니다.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다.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숫자도 바꾸지만 부호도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얘 부호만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자, 875번. P의 좌표가 3, 마이너스 1. 얘를 점 마이너스 1, 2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래. 그럼 어딘가에 P가 있어. 그죠? 그리고 어딘가에 마이너스 1, 2가 있어. 대칭 이동하면 어디로 이동하겠어? 얘랑 길이가 같은 여기. 여기까지 오겠네요. 요 두 길이가 같게. 그죠? 얘가 P고 얘가 Q예요. 그러면 얘는 뭐다? 점 1, 2는 선분 PQ의 중점이다. 그럼 중점 어떻게 구합니까? 2분의 3 플러스 A, 2분의 마1 플러스 B. 그게 어디다? 얘가 마이너스 1, 2다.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다. 정리하면 A 값은 마이너스 5, B 값은 5. 그래서 점 Q의 좌표는 마이너스 5, 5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77번 볼게요.
점 P를 직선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자, 그럼 드디어 이제 직선에 의해서 대칭 이동한 게 나오네요. 자, 일단 얘가 뭐 상승하는, 증가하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5,3이 여기 있고 A, B가 어디쯤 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당연히 얘가 수직으로 만날 거고 얘의 중점이 요 직선도 지난다 라는 거. 자, 중점 어떻게 구합니까? 2분의 5 플러스 A, 2분의 3 플러스 B. 이게 어디 있다? 요 직선 위에 있다. 그럼 대입을 할게요. X 대신에 X좌표, Y 대신에 Y좌표 이렇게 대입을 합니다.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나오느냐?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1은 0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식이 하나 탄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PQ라는 직선하고 요 y는 2x 플러스 3하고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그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로 푸시면 됩니다. 자, 기울기 x값의 증가량, y값의 증가량 하고 뭐랑 곱한다? 요 기울기인 2하고 곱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얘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1이면 되니까 얘가 a 빼기 5분의 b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되겠죠? 그럼 얘랑 약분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올 테니까요. 그죠? 그러면 대각선끼리의 곱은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2b 플러스 6이 a 마이너스 5와 같다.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1이 0이다. 어머나? 내가 위에 거를 잘못 썼네요. 위에 거가요. 정리를 잘못했어요. 내가. 위에 거를 요거 정리가 잘못됐네요. 얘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요. 2분의 3 플러스 b가 y가 2 곱하기 2분의 5 플러스 a 플러스 3. 요거 정리하면 뭐가 나오냐면 2a 마이너스 b 플러스 13은 0. 요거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요식하고 요식하고 연립방정식은 풀 수 있겠죠. 연립방정식 풀면 a가 마이너스 3, b가 7 나옵니다. 그래서 Q점의 좌표는 마3, 7.
자, 879번 볼게요. 점 A가 있고 여기에 점 B가 있고 여기에 그 다음에 Y는 X 여기에 어딘가에 P가 있어. 뭐 이 여기 위에 어딘가에 나도 모르는 어딘가에 뭐 P가 있겠죠. 그런데 그 P, 예를 들면 여기에 P가 뭐 있었다 라고 친다면 AP 요 길이, BP 요 길이가 되겠죠. 얘네의 최소값. 자, 이런 거의 최소값 구하고 싶으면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얘에 대해서 지금 대칭인 점을 하나 찾는 겁니다. A 값을 대칭 이동시키거나 B 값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만 대칭 이동시키세요. 일단 B 값을 대칭 이동시켜 볼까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어떻게 된다? 좌표가 바뀐다. 4,1이 아니라 어디로 바뀐다? 여기 B prime 그리고 요 좌표가 1,4 여기로 바뀌겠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로 바뀐다면 얘에서 얘 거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구해서 P가 여기에 있었다면 AP 여기 AP 길이, 요거 AP 길이, 그 다음 BP 요 길이 합이 최소가 되겠죠. 그죠? 얘랑 이거랑 이거 더하는 거랑 요거 요거 더하는 게 더 짧겠죠. 이게 최소값이죠. 아니면 B, 선생님 왜 B 값만 이동시키나요? A 값 한번 이동시켜 보세요. 라고 한다면 A prime 어디 있을까요? 요거 두 개 바꾸면 A prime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A prime이 마3,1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여기, 여기 마3,1 여기. 여기 있겠네요. 무엇이요? A prime이요. 그럼 이 길이 구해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요 길이가 얼마냐면요. 4하고 마3하고 거리 7이겠죠? 최소값이 7인데요. 얘도 7인가요? 여기가 마3,1인데 거리 얘도 7이네요. 마3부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얘도 7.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떻게 구해도 최소값이 7이라는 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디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 그러면 X축에다가 대칭 이동시키면 되고 Y축 위에 있는 점 P 그러면 Y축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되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킨다고 했으니까 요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 그냥 시키시면 됩니다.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조금 남았지만 다음 장에서 이어서 할게요.